에코델타 중흥S클래스 청약 결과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에코델타 중흥S클래스 다 아시죠? 지금 에코델타에 와 있는데 저번 주에 제가 소개해드렸죠, 그죠? 분양가까지 다 소개해드리면서 요거 히트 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에코델타 중흥S클래스 입지는 여기였죠, 그죠? 여기가 에코델타의 그 중심 상업지역입니다. 중심 상업지역 바로 옆에 있는 한양수자인, 그 위에 강서자이, 그 위에 이편한 에코델타, 그 위에 에코델타 푸르지오 센터파크, 그 위에 대성베르힐, 그 위에 이번에 분양한 중흥S클래스 이 자리입니다. 가격이 좋았잖아요. 가격이 좋았어요. 84가 지금 5억이었거든요. 정확하게 5억 200. 뭐 이것도 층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일단 뭐 대부분 다 5억 정도면은 살 수 있었어요. 그리고 확장과 뭐 에어컨을 넣어도 뭐 1,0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었거든요. 가격이 되게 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보시면 에코델타 16블록 중흥S클래스 84A 타입 239세대였는데 1순위에서 9.43대 1, 9.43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되게 높죠. 예. 1순위에서 완전 마감됐죠. 이거는 84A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84가 주력이었거든요. 84가 주력이었는데 뭐 잘 나왔습니다. 84B도 뭐 나름대로 1순위에서 끝났고 84C도 1순위에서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큰 평수 이 정도면은 40평이라고 봐야 되겠죠. 얘도 지금 7대 7.16대 1, 뭐 1.53대 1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총 690세대 일반 분양 풀린 게 특공 빼고 일반 분양 풀린 게 총 690개였는데 4,000개가 넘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평균 경쟁률이 아까 보신 대로 5. 얼마입니까? 5.25대 1의 경쟁률을 보이면서 예, 1순위 마감이 다 되었습니다. 대단하죠? 네. 앞에 대성 베르힐 할 때는 좀 그랬는데, 예, 대성 베르힐 할 때도 경쟁률이 4대 1로 나왔는데, 이거는 결국 주주까지 갔었잖아요. 그죠? 예, 주주까지 가서 다 완판시켰는데, 얘는 그때보다는 좀 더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예, 가격이 역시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싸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지금 1년 동안 전매 제한입니다. 1년 동안 전매 제한. 다른 지역은, 부산의 다른 지역은 6개월 전매 제한인데 여기는 1년 전매 제한이에요. 그거 염두에 두시고, 뭐 당첨되시는 분들 아직 발표 안 나왔으니까 이제 청약 결과가 나왔으니까, 예, 당첨되시는 분들 좋은 층에 당첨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 그러고 에코델타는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려서 자세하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음 달에 또 분양하는 게 여기에요. 에코델타 디에트르 2차 해가지고 여기에 또 에코델타 디에트르 그랑루체라고 11월 달에 지금 분양을 하는 걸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얘는 그러니까는 S클래스 바로 위에 블록입니다. S클래스 바로 위에 블록. 예. 거의 끝이에요. 이제 남해 고속도로 시선까지 올라가는 제일 끝자리입니다. 네, 얘가 11월 달에 지금 분양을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얘도 분양가 나오면 말씀드릴 건데 중 S클래스에 비추어 보건대 얘도 그 정도의 분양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에코델타 디에트르 그랑루체는 최근에 분양한 에코델타 단지 중에서는 세대수가 제일 많습니다. 1470세대 가장 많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에코델타는 이제 계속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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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양이 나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에코델타 중 S클래스는 입주가 언제냐? 26년도 11월 달입니다. 빠르게는 지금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에는 에코델타 한양수자인 가장 먼저 분양한 거죠. 그죠? 얘는 24년도 6월 달부터 입주가 시작됩니다. 첫 입주겠죠. 그죠? 24년도 6월 달. 1년이 안 남았어요. 그럼 이제 내년부터 입주가 들어오고 25년도, 26년도에는 지금 얘 앞에 분양했던 강서자이부터 시작해서 얘들이 다 입주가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장난 아니거든요. 그렇게 입주는 입주대로 들어오고 분양은 분양대로도 계속 할 거라고요. 그래서 25년부터 2030년까지 여기는 입주 물량이 계속 들어오는 곳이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런 겁니다. 물론 가격이 싸다는 메리트는 충분히 있습니다만은 입주 물량 앞에 장사 없다고 계속 물량이 들어오니까 가능하면은 거주하실 분들이 청약을 하셔서 당첨돼서 실제로 살면서 불편한 인프라를 감당한 대가로 나중에 가격 상승, 시세 상승을 누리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뭐 처음 드리는 말씀 아니니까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또 에코델타에 가지고 계신 분들 저를 또 막 돌 던질 거라고 <laughs> 네가 뭔데 하면서 그런 이야기 듣기 싫은데 어쨌든 그렇게 급하게 서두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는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